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둘, 셋, 녹화 시작합니다. 어, 제가 저번에요 노래 영상 올렸잖아요. 근데 제가 제 걸 쳤어요. 근데 와, 아까도 제가 미르티비 공지했는데 한 명 올랐네, 한 명. 근데 그 조회수는 많이 안 봤네. 여러분, 진짜 웃긴 건 댓글도 안 달렸어, 댓글도. 네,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뭘 찍을 고민하다가, 제가 요즘 뭘 찍습니까? 노래만 찍지 않습니까? 맞죠? 제 노래만 찍는 거 맞죠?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노래를, 노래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자, 제가 이번에 노래 영상 찍어볼까 하고요. 이번에 노래 영상 찍어볼까 하는데, 아니 제가요 분명히 그 많이 보셨어도 끝까지 다 보셨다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래를 댓글로 쳐달라고 했을 텐데 안 치셨더라고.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것, 진짜 원하는 노래 있으면 쳐주세요. 제가 어떻게든 다 외울 테니까. 네, 그럼 오늘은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래. 한동근 씨, 씨가 부른 거죠. 이걸 좀 불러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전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에. 자, 단오의 첫 번째 부른 곡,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래, 한동근 씨 부른 겁니다. <clears throat> 시계가 반대로 돌아가고 있어. 티비 속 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. 내렸던 빗물이 올라가고 있어. 잊었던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. 도로 위에 차들이 반대로 달리고 온 세상의 모든 게 다 거꾸로 움직여. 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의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만남, 너무 아픈 결말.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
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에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되니까. 네, 여기까지 부르고요. 네, 제가 일 절 일 절 일 절씩 부르겠습니다. 너무 많다니까. 너무 많아서 선 다 아닌 것 같아. 일 절씩만 부르도록 하고 그런 대신 그러던데? 맞아, 그런 대신 긁어서 <clears throat> 네, 다시 한 번 더. 윤종신 존, 존인데요. 윤종신 존니 이절 다 부르신다. 이젠 괜찮니? 너무 힘들었잖아. 우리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린 참 어려웠어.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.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어. 굳이 내게 전하더라. 잘했어. 너무 참았을 거야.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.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. 헤어나오지 못해. 내 소식 들린 날은 더 좋니 그 사람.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. 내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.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. 행복해져. 네, 네, 이제까지 봤는데 일 절만 부르세요. 네, 그래 좀 많이 부르시니까. 네, 저 여러분 윤도현 사랑했나봐 들려드리도록 하죠. 네, 윤도현 사랑했나봐 갑니다. 네. 원래 이 노래 제 주제곡 아니었습니까? 갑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 이게 제 주제, 주제곡이었잖아요. 맞죠? 인정? 인정. 음.
이별은 만남보다 참 쉬운 건가 봐. 차갑기만 한 사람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. 보고 싶은 그 사람 사랑했나봐. 잊을 수 없나봐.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. 후회하나봐. 널 기다리나봐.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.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흩어져 가겠지. 차갑기만 한 사람 빈 가슴에 태우면 난 기다리겠지. 어설픈 내 사랑은. 네, 이것도 여기까지 부르고요. 아우! 여러분 또 노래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? 여러분 또 노래 생각나는 거 없어요? 없어? 여러분들? 여러분들 또 노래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? 있어요, 없어요? 여러분 노래 생각나는 거 없어? 아, 없니? 없구나. 그럼 내가 내가 이 노래 끝내고 이 노래 부를게. 내가 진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이게 이게 실시간이면 좋은데 제가 실시간 안 찍어요. 그래서 여러분 좀 양해, 여러분 죄송합니다. 하여튼 존박의 네 생각 부르겠습니다. 존박의 네 생각. 아다. 여러분 저희 여친인데 여친이 이걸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좋죠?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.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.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. 너도 날 가끔씩은 떠올릴까 네 생각이 나.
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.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. 예쁜 걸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. 워, 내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만 하루 종일 흥얼거려. 네 생각이 나. 사랑이 내게도 찾아왔나봐. 네, 여기까지 부르도록 하고 있고요. 네, 여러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추천하시고 있으면 추천곡으로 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와요요요요. 바이바이.